여기가 서울 덕수궁입니다. 서울 덕수궁 대한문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아니, 그 볼 것도 없어.
아, 임무교대 시간이네. 아, 임무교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덕수궁을 지나 이곳 대한문 앞에서 조선시대 전통 물레인 왕궁 수문장 교대의식이 거행되겠습니다.
저거 주황색. 어, 어, 어.
지금 덕수궁 안에서 왕궁 수문장 교대의식을 감독, 관찰하기 위하여 두 명의 관리인 주서와 사약이 나오고 있습니다.
Two officials, Chuseo and Sayak, are now heading outside to supervise and inspect the chief gatekeeper change ceremony in Deoksugung Palace.
교대의식의 시작을 알리는 게시타고가 있겠습니다. 세 번의 힘찬 목소리가 울릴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교대의식의 시작을 알리는 게시타고와 함께 의식의 첫 번째 순서인 군호아부 의식이 있겠습니다.
The Gunohabu ceremony, the first order of the ceremony, will begin with the Keshiktago, which marks the beginning of the change ceremony.
군호아부 의식이란 군호, 즉 암호를 매일 병주에서 세 글자 이내로 정하여 국왕께 승낙을 받습니다.
The guards who were patrolling Deoksugung Palace are marching towards Daehanmun Gate, the chief gatekeeper change ceremony at Seoul Royal Palace.
덕수궁 안입니다.
오, 단풍 이쁜 거 보세요. 애기 단풍인데 여기는 단풍이 아주 이쁩니다. 은행입니다. 아, 바닥에 은행이 생겼네요. 여기가 이제 중화문인데, 여기가 중화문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왕을 배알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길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에는 원래 계단이 이 길로 가는 계단이 있고 오른쪽 계단인데 이쪽에는 저쪽으로 막아놔서 가쪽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갔어. 아, 최고 뒤에는 정구품이네요. 정구품이 서는 자리네. 저 오른쪽에도 똑같은 게 있는데 정구품, 정구품, 정팔품, 정칠품. 이거는 보니까 옛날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정육품, 정오품, 사품, 삼품, 이품, 삼품? 아, 정삼품이, 정삼품이 두 개네. 아, 그 다음에 정이품도 두 개고, 아, 그렇구나. 정일품도 두 개고, 두 개네. 그 다음에 여기에 중화전, 아, 그래서 이제 들어가면, 원래는 이리 들어가는데 지금 막아놨네요. 아, 저기에서 이제 왕이 딱 앉아서 신하를 접견하는 장소 같네요.
중앙에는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고 바깥쪽은 바닥이 돌로 되어 있네요. 음. 옛날에는 조명도 없고 그래가지고 무슨 밤에는 불을, 촛불을 피웠겠죠.
여기서 왕이 여기 회의하고 있는데 왕이 여기 앉아가지고.
어, 어, 세월이 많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많이 해석하고 색깔도 변하고 그랬네. 어, 저 천장에 용이 떡 있네.
석조전일 것 같다.
석조전, 석조전 옛날에 있던 건물이가 아닌데,
석조전. 그런 이거 약간 그 일제시대 때 지은 것 같은데 약간 양식이 서양식인데.
그런데 그 이런 양식이 아니잖아 완전히.
어, 이것도 많이 보고 가던데 사람들.
어.
이제
그런데 일제시대 때 일본 놈 사람들이 이걸 지어줄 리가 없는데,
석성이나 그런 애들이 지은 거 아니야?
아, 마지막 때
어, 그때 한창 이 공사관 이런 거 지은 거 아니야?
여기는 무슨 건물이 있는데 목조 건물인데 이 층입니다. 여기 뭐 하는 건물이지? 좀 뭐 하네요. 어, 그냥 숙소인데 방으로 이루어졌는데, 아, 이거는 옛날에 비하면 방이 크기가 꽤 큰데, 방이 꽤 큰 편입니다. 이중으로 되어 가지고 안쪽에 보온이 잘 되게 만들어져 있네요. 그리고 어, 임진왜란 때 선조가 거처했던 전각들을 보존한 곳이다 되어 있네요. 드라마에 보면 문으로 왔다 궁녀가 뛰어가고 전하 큰일 나사옵니다 하면서 저 문으로 막 뛰어나오잖아.
맞아, 맞아.
그럼 상궁이 왜 이런 소란이냐, 이게 감이 어디라고.
이제 미술관 관람을 마치고 나가는 길입니다. 그렇지만 은행 잎이 떨어져 가지고 만발을 합니다. 단풍도 지금 남쪽 지방에도 단풍이 다 떨어지는데 서울 쪽에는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 단풍이 만발하네요. 여기가 덕수궁 돌담길입니다. 아, 말로만 듣던 덕수궁 돌담길을 걸어보네요.